공정거래위원회가 어제 치킨업계 대표 가맹본부인 제너시스비비큐 및 비에이치씨의 가맹사업법 위반 행위에 대해 각각 시정명령 및 과징금 십오억 삼천이백만 원, 시정명령 및 과징금 오억 원을 부과했다고 밝혔습니다. 공정위에 따르면 비비큐 및 비에이치씨는 가맹점 사업자단체 활동을 주도한 단체 간부 등을 상대로 가맹계약을 즉시 해지하거나 갱신 거절하는 등 단체 활동을 이유로 불이익을 줬습니다. 비비큐는 전국 비비큐 가맹점 사업자협의회 설립과 활동을 주도한 용인죽전 새터점 등 여섯 개 가맹점에 대해 사업자단체 활동을 이유로 계약 갱신을 거절하거나 사실상 협의회 활동을 하지 않겠다는 취지의 계약 종료 유예 요청서, 각서를 작성하도록 했습니다. 비비큐 협의회는 공동의장, 부의장 등 간부들의 폐점으로 인해 더 이상 단체 활동을 주도할 가맹점이 없어 완전히 와해됐습니다. 용인죽전 새터점 등은 이천십팔 년 십일월 비비큐 협의회를 결성한 후 비비큐가 이천십칠 년 발표한 동행방안 이행을 촉구하고 언론 인터뷰 및 협의 요청사항 전달 등 단체 활동을 했습니다. 비비큐는 협의회 활동을 주도한 용인죽전 새터점 등 네 개 가맹점에 대해 타당한 근거 없이 기업 경영 방침 변화와 가맹계약에 대한 입장 차이 또는 통상적으로 적용되는 가맹계약 조건이나 영업 방침 미수락을 이유로 계약갱신 거절을 통지했습니다. 비에이치씨는 전국 BHC 가맹점 협의회 설립과 활동을 주도한 울산 옥동점 등 일곱 개 가맹점에 대해 정당한 이유 없이 계약을 즉시 해지했습니다. 비에이치씨 협의회는 이천십팔 년 팔월경부터 단체 회장 등 주요 간부를 중심으로 비에이치씨로부터 공급받는 계육, 해바라기유의 품질 및 가격 등에 대해 문제를 제기하면서 관련 내용을 언론에 제보했습니다. 비에이치씨가 가맹점에게 냉동육을 공급한 사실이 있으며 올레산 함량이 낮은 해바라기유를 고가에 판매하고 있다는 것이 주된 요지입니다. 이에 비에이치씨는 협의회 활동을 주도한 울산 옥동점 등 일곱 개 가맹점 사업자에 대해 허위사실 유포로 가맹본부의 명예, 신용을 뚜렷이 훼손하였다는 이유로 계약을 즉시 해지했습니다. 이 같은 행위 외에도 과도한 수량의 전단물을 특정 사업자로부터 구매하도록 하거나 이쿠폰 취급을 강제하는 등 가맹사업법을 위반했습니다.
공정위는 비비큐에는 시정명령 및 과징금 십오억 삼천이백만 원을 부과했습니다. 추후 관련 매출액 등 확정 과정에서 최종 부과되는 과징금 액수가 조정될 예정입니다. 또한 비에이치씨에는 시정명령 및 과징금 오억 원을 부과했습니다. 공정위는 이번 조치는 치킨업계 가맹본부가 협의회 활동을 주도한 가맹점을 상대로 계약 해지권을 남용한 행위 등을 적발함으로써 단체 활동을 보호하는 가맹사업법의 취지를 재확인했다는 점에서 의의가 크다며 향후에도 단체 활동을 이유로 불이익 제공 행위와 소상공인인 가맹점 주위의 어려움을 가중시키는 불공정거래 행태를 지속적으로 감시하고 법 위반 적발 시 엄정 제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